이거는 한 사만 주 정도 심었어.
사만 주?
음.
아, 이거 얼마 안 되는데 사만 주나 되네요?
어, 왜냐면 포트가 백이십팔 개씩이니까, 어, 계, 계산으로 딱 해줬을 때
오. 그럼 사만 주면은, 네.
천삼백 원만 잡아도 얼마야?
이게, 이게 뭐예요?
해당화.
이 해당화?
해당화라는 건데, 장미과에 속하더라고, 이게.
네. 귀엽긴 하다, 뭔가. 조그마해서 그런가?
한 사, 삼월 말쯤이나 전후로 해가지고, 얘가 또 이제 포트 밖으로 나가야 돼.
네.
포트 밖으로 나가야 돼.
무슨 말이에요?
그러니까 이따가 보면 알겠는데, 요거를 이제 얘, 얘네들이 이렇게 크잖아.
네. 네.
그럼 일일이 하나씩 이거보다 더 큰 포트가 있어. 한 이, 이만한 검은 포트가 있어.
아.
이따 가면 보일 건데,
네.
이만한 거에다가 이제 옮겨 심는 거지. 흙에, 흙이랑 같이.
음.
그러면 하나에 천삼백 원에서 오백 원 사이 정도.
천삼백 원 정도요? 그럼 지금 이게 몇 평이에요?
이거는 한 사만 주 정도 심었어.
사만 주?
음.
아, 이거 얼마 안 되는데 사만 주나 되네요?
어, 왜냐면 포트가 백이십팔 개씩이니까, 어, 계, 계산으로 딱 해줬을 때
오. 그럼 사만 주면은, 네.
천삼백 원만 잡아도 얼마야? 십삼, 사, 십이, 오천이백만 원인데.
헉! 계산 빠르신데?
근데 빼고 뭐 하면은 한 사천 남지 않을까?
응.
많이 빼고.
사천. 사천도 엄청 많이 남는데.
그,
한 사람 연봉보다 많은 거 아니에요?
그치, 근데 다 팔렸어야 되잖아.
아, 그, 그렇게, 아, 그건, 그건 그러네.
<laughs> 안 팔리면 뭐, 안 팔리면 누적돼서 나중에 하면 되긴 하는데, 약 그 정도 되지.
음.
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 아직 물을 머금고 있어서 괜찮은데, 얘네들은 이제 말랐잖아.
네.
이렇게 보면은 마른 듯한 느낌?
네.
그러니까 얘네들은 좀 물을 줘야 돼. 호스 연결해가지고 분사되거든, 이게.
네.
너무 막 강한 걸로 주어버리면 얘네들이, 애들이 잘 못, 이렇게 뭐야, 물에 튀어가지고 꼴까닥하고 못 일어나.
네.
그 일어나려면 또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어나서, 어.
아. 아.
얘네들은 삼십 도가 돼야지만 발화가 돼서, 여기 보면 이게 온도 올려주는 거거든?
네.
근데 여기 보면 삼십 도로 맞춰놨어, 지금. 여기 선 여기가 있는데, 여기 삼십 도로 딱 맞춰서 이렇게 오프를 해버리면 여기가 꺼, 꺼져버려.
음.
그래서 따뜻하지 않아. 이거 한번 만져봐, 여기.
음.
만져보면은 뜨거워.
오, 그런다.
그치? 어. 이게 안 뜨거우면 고장이 있는 거야, 뭔가.
네.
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 구리선 같이 생긴 거는 이쪽 안에 온도를 파악해서 삼십 도가 넘어가면은 이제 덜 움직이고 뭐 이렇게 조절을 하는 거야.
아. 네. 아. 해당화는 보통 어떤 사람이 사가요?
사람들 인식이 바닷가에 많이 있는 해당화 라고 생각해서 바닷가에서만 많이 살려고 하는데, 서울에 보면은 그 중랑 어디야, 그 어린이 대공원 군자 가는 길 있거든.
네.
그쪽에 보면은 해당화가 쫙 있더라고.
네, 네, 네.
처음엔 모르고 그냥 막 갔는데 보니까 해당한 거야. 아니까 딱 보이더라고.
어,
그런 데도 식재가 돼 있고 이래저래 여기저기서 식재가 돼 있고, 그다음에 조경수로도 울타리로도 돼.
음,
왜냐면 뾰족뾰족해 얘가 크면은.
네.
그러니까 사람들이 넘어오려고 해도 뾰족해서 아파가지고 따끔거려서 못 와. 당뇨에도 좋고 생리통에도 좋고 뭐 이래저래 되게 좋더라고. 잎도 따로, 씨도 따로, 뿌리도 또 끓여 말려가지고 끓여서 먹으면은 되게 몸에 좋대.
어, 어,
둥글레차 이런 거 먹는 것처럼 우려 먹어서 먹으면 좋다고 그러더라고.
음. 또 이거 나중에 만병통치약이라고 소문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
그래서 한동안 많이 좀 했는데 그랬잖아.
아, 그래요?
잠깐 막 했다가 시들거리듯이. 근데 우리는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조경수로도 하고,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또 연락 오면은 글 올려서 팔 수 있으면 팔고.
음, 여기 뭐죠?
이게 해당 아까 봤던 거.
이게 아까 그 컸던 거?
응.
그래서 지금 그 큰 포트가 요거구나.
어, 요 검은 색깔.
음, 요만한 크기에 천 원, 천오백 원 한다는 거예요?
아, 요건 좀 착, 얘네, 얘네는 좀 덜 큰 애들이고,
네.
이 정도 이상.
아,
하나, 둘, 셋, 한, 한 일 점 이 정도 돼야 천삼백 원, 천오백 원 받기가 좀 편해.
세, 세 뼘 정도? 음,
아, 그게 좀 작으면은 힘들지. 그 대신에 이제 천주 막 이렇게 하면은 솔직히 돈이 안 돼. 내가 봤을 때는.
음,
해보니까 한 몇만 주는 해야, 삼, 사만 주는 해야 아까 말했듯이 대략 그냥, 그냥 대략 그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.
음, 네. 음, 그, 일 년에 몇 주나 팔아요?
뭐 랜덤인데 작년에는 뭐 오만 주 심었다고는 하는데 죽은 건 뭐 이것저것 감안하고 하면 이, 삼만 주
네. 이, 삼만 주? 이, 삼만 주 파는 거예요, 그러면?
한 것 같아. 근데 그 돈은 어디 갔지?
<laughs>